양자 컴퓨팅은 양자 중첩, 얽힘 등 고유의 특성을 활용하여 기존 컴퓨팅에서 해결 가능 영역의 문제는 더 효율적으로 해결하고 해결 불가능 영역의 문제 일부도 해결 가능성을 갖게 하는 혁신적인 컴퓨팅 기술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재 범용 양자 컴퓨팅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교통물류, 항공우주, 신약 개발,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어 양자 컴퓨팅이 개발된다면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은 광범위하고 매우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호해독 등을 가능케 해주는 양자 컴퓨터가 창으로 표현된다면 암호해독이 불가능한 양자통신은 방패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되어 미래의 안보 분야에서 파급력이 클 것으로 전망되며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해 재해를 예방하거나 기후위기를 극복할 신소재 개발 등 사회적 영향력도 매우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자기술과 양자산업의 시장 규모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양자기술은 컴퓨팅, 통신, 감지의 세 가지 하위 분야를 포함합니다. 양자 컴퓨팅은 새로운 계산 기술로 양자역학의 법칙을 활용하여 일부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기하급수적 성능 개선을 제공하고 잠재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컴퓨팅 영역을 가능하게 합니다. 양자통신은 공간을 가로지르는 양자 정보의 안전한 전송을 의미합니다. 이는 무한한 컴퓨팅 파워에도 불구하고 양자 암호화로 가능해진 통신의 보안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양자 감지는 양자 시스템에서 구축된 새로운 세대의 센서입니다. 이는 기존 센서보다 훨씬 더 민감합니다. 양자 컴퓨팅은 양자 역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고전적 컴퓨터의 기능을 넘어서는 계산을 수행하는 컴퓨터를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초기 양자 하드웨어 제품 중 일부는 특수 목적의 양자 컴퓨터로 양자 시뮬레이터라고도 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약물 발견, 재료 과학 및 재무 모델링과 같은 분야에 혁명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양자 통신 분야는 양자 현상을 사용하여 통신 보안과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탐구합니다. 양자통신은 공간을 가로지르는 양자 정보의 안전한 전송을 의미하는데, 이는 무한한 컴퓨팅 파워에도 불구하고 양자 암호화로 가능해진 통신의 보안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양자 키 분배 큐케이디는 양자 입자의 기본 특성을 활용하여 안전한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양자 감지 분야는 양자 시스템의 외부 자극에 대한 극도의 민감성을 활용하여 매우 정밀한 센서를 만듭니다. 중력, 시간, 전자기력 등의 다양한 양을 측정할 수 있으며 이는 기존 센서보다 훨씬 더 민감합니다. 양자 센서는 의학, 항해 및 재료 과학과 같은 분야에 혁명을 일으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컴퓨터가 영과 일의 상태를 하나씩 처리하는 것과 달리 양자 컴퓨터는 양자역학의 특성을 이용하여 영과 일의 상태를 동시에 가지는 큐비트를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 컴퓨터로는 해결하기 어려웠던 복잡한 문제들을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큐비트의 중첩 상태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다양한 계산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 가지 계산을 한꺼번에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 큐비트가 서로 얽히면 하나의 큐비트의 상태가 다른 큐비트의 상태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를 통해 더욱 복잡한 계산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잠재적인 양자기술 시장 규모는 천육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천사백팔십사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규모가 될 것이라고 하는군요. 양자 컴퓨팅 분야의 이천사십 년까지 추정 시장 규모는 약 구십억 달러, 한화로 십이조 육천억 원 천사백억 달러 제이에서 구백삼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이천삼십오 년까지 화학, 생명과학, 금융, 자동차 등 네 개 산업에서 양자 컴퓨팅의 잠재적 경제적 가치만도 육천이백억 달러일 이천칠백억 달러 규모로 예측합니다. 양자통신 분야의 추정 시장 규모는 약 십억 달러, 팔십억 달러, 그리고 양자센싱 분야의 예상 규모가 약 십억 달러, 팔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간 총 양자기술 큐티 스타트업 투자가 이십삼억 오천만 달러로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성장률은 전년 대비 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천일 년 이후 모든 큐티 스타트업 투자의 약 삼분의 이, 즉 육십팔 퍼센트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했습니다. 큐티 생태계에 삼백오십 개의 스타트업이 있으면서 스타트업 창출 속도가 느려지고 투자 속도에 맞춰지지 않아 투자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닌 기존 스타트업에 투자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대규모 거래의 해였습니다. 이천일 년 이후 가장 큰 큐티 투자 거래 십 건 중 사 건인 샌드박스 에이큐 오억 달러, 리케티컴퓨팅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 디웨이브 삼억 달러, 오리진 퀀텀 일억 사천구백만 달러가 이천이십이 년에 성사되었습니다.
공공투자는 계속됩니다. 미국 십팔억 달러, 유럽연합 십이억 달러, 캐나다는 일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일. 이천이십이 년 노벨 물리학상은 양자 얽힘 선구자 알랭 아스페, 존 클라우저, 안톤 차일링거에게 수여되었습니다. IBM은 오스프레이 사백삼십삼 큐비트를 공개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사천 큐비트 이상의 프로세서를 개발하기 위한 로드맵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제나두는 광자 양자 컴퓨터를 사용하여 지비에스 일에 대한 양자적 이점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특허 발급 및 공개가 감소하였는데 이것은 비교적 쉬운 과제들이 이미 해결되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큐티 관련 특허가 천오백팔십구 건 등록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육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큐티 관련 논문은 사만 사천백오십오 건이 게재되었으며 역시 이천이십일 년보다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 천구백팔십 년대에 물리학자인 리처드 파인만과 데이비드 도이치에 의해 양자역학의 원리를 이용한 컴퓨터의 기본 원리와 알고리즘이 연구되면서 양자 컴퓨팅에 대한 관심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드디어 캐나다의 D-Wave 시스템즈사가 백이십팔 큐비트 프로세서가 장착된 D-Wave 원이라는 제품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하여 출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구글이 양자 컴퓨터를 사용하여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복잡한 계산을 수행했다는 양자 우위를 달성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큐익스퀀텀은 새로운 양자광 프로세서를 공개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IBM은 IBM 양자 네트워크에 가입하여 양자 안전 사이버 보안에 대해 보다폰과 협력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제나두 전자 및 통신연구소와 제휴연구소인 한국의 에트리이티알아이는 기계학습 및 인공지능 AI 기술을 사용하여 컴퓨팅 기술을 발전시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양자 서비스 제공업체인 테라퀀텀은 엔비디아와 협력하여 양자 가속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종 사용자를 기준으로 시장은 의료, 자동차, 비에프에스아이, 화학, 제조, 에너지 및 유틸리티, 기타 운송, 물류 등로 세분화됩니다.
예측 기간 동안 의료 산업은 예측 기간 동안 가장 큰 씨에이지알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양자 컴퓨팅이 전문가들이 디지털 인간 복제물에서 피부 온도, 전해질 순환, 체액, 신진대사 등의 변수를 조사할 수 있는 가상 환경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료 미래학자들의 주장에 따른 것입니다. 이것이 헬스케어 산업에서 시장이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특히 양자 강화 머신러닝 방법에 관심이 많습니다. 비에프에스아이 업계는 양자 컴퓨팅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는 복잡한 재무 계산을 더 빠른 속도로 해결하고 초강력 양자 컴퓨터로 인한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에프에스아이 업계에 배포된 컴퓨팅 서비스의 사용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드웨어 부문은 주요 생태계 병목 현상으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중성 원자 스핀 큐비트 및 광자 네트워크와 같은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 플랫폼은 소프트웨어와 상호작용하여 이 분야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용화된 양자 컴퓨터는 가장 진보된 하드웨어 플랫폼인 이온 트랩과 초전도 회로를 기반으로 합니다. 또한 우리는 관리형 서비스와 전문 서비스를 포함하여 우리 범위 내에서 여러 양자 컴퓨팅 서비스를 고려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아마존, 액센추어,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다수의 주요 업체를 통해 제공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부문은 예측 기간 동안 가장 높은 연평균 성장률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스타트업 수가 증가하고 컴퓨팅 기술과 관련된 연구개발 활동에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 기술은 딥러닝, 최적화, 시뮬레이션 애플리케이션에 사용되어 다양한 부문에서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운영 비용을 절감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양자기술 산업 생태계를 구성하는 개별 기업과 기술 전망을 중심으로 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